네, 그럼 전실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왼쪽을 보시면요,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으로 삼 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오른쪽을 보시면 템파보드로 마무리되어 있고 오른쪽 끝에 또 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는 전실입니다. 작은 의자 준비되어 있어요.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바닥은 관리하기 좋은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부분, 핫핑크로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다지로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 사이즈 상당히 크거든요. 전실 사이즈가 괜찮은 사이즈로 나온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와서요, 살짝 들어오시면 왼쪽으로는 주방이 준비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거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넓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이제 거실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향이 아트홀입니다. 아트홀 반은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반은 도배로 마무리, 마무리되어 있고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네요. 상당히 층고가 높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 아트홀 길게 준비되어 있었고요. 거실 창이 참 멋스러운 것으로 설치되어 있네요. 천장을 보시면은 고급 메인 조명 설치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편하게, 아, 시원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이 이제 소파 자리겠죠? 소파 자리도 역시 길게 준비되어 있었고요. 고급스럽게 wainscoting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층고가 많이 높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될 것 같습니다.
거실 폭도 상당히 넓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거실을 보시다가 뒤를 돌아보시면은요, 이렇게 주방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주방 역시도 상당히 넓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부 쪽에는 싱크대가 없어요. 그래서 더욱더 고급스럽게 보이는 주방이고요. 하부 쪽에는 화이트 색상의 하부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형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빌트인으로 냉장고 준비되어 있고 위와 옆으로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 창이 환기용 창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큽니다. 어, 대형 샤시가, 샤시라고 말해야 되겠죠. 창이라기보다는 샤시가 설치되어 있는 주방이었고요. 주방에는 이렇게 싱크볼 준비되어 있고 지금은 없는데 인덕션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 위로는 멋스러운 후드 준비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보조 인덕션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문이 있는데요. 열어보겠습니다. 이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어요. 보일러 일 등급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다용도실까지 층고가 상당히 높은 현장이에요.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반대쪽에도 또 문이 있습니다. 이쪽도 다용도실이, 주방 양쪽으로 다용도실이 나와 있어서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거실과 주방 진짜 넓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안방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방은요, 거실 옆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문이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여기도 역시 포인트로 문이 설치되어 있네요. 일단 들어가 보시면은요, 상당히 넓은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는 안방이고요. 창들이 많이 설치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어서 편안한 느낌으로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뷰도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안방에는 또 다른 공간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넓은 사이즈로 드레스룸이 준비되어 있고요. 욕실도 유리로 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욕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사이즈 너무 잘 나와서요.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요. 수납장, 거울, 세면대 변기 모두 이용하기 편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욕실 사이즈 너무 좋게 잘 나왔고요. 드레스룸도 일반 작은 방 정도 사이즈로 나와 있어서 많은 옷들 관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두 번째 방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요 층에는 방이 두 개 있고요. 이제 위로 올라가시면 위에도 방이 두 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이 층에는 방이 세 개, 그리고 위에가 방이 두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두 번째 방 적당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창이 멋스럽게 설치되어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설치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방이고요. 세 번째 방, 두 번째 방 바로 앞에 있는데요. 역시 밝은 색상으로 시공되어 있었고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공간이 또 하나 준비되어 있어요. 이쪽에도 이렇게 시스템, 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에 옷들 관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또 하나 더 욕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욕실 들어가 보시면 적당한 사이즈로 생활, 이용하기 좋은 적당한 사이즈로 나와 있는 욕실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 부스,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모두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이제 요 기존 층은 다 확인해 보셨어요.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계단이 이렇게 공간을 많이 잡아먹지 않고 실용적이게 이렇게 설치되어 있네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층고가 높아서 좀 많이 올라가야 돼요. 이 폭도 괜찮게 나와 있어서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습니다. 올라오시면은요, 이렇게 거실 공간처럼 일단 기본 공간이 있어요. 저 끝으로 해서 방이 하나 있는 것이고요. 이쪽 반대쪽 보시면 이쪽에도 방이 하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쪽 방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양쪽 옆으로는 좀 꺾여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고, 이 하부 쪽에는 이렇게 장 설치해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잘 활용하기에 따라서 좋은 공간으로 꾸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아까도 처음에 와서 본 공간 이렇게 있어서 편한 용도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복층도 역시 전부 다 화이트 색상으로 시공되어 있네요. 다음 여기가 이제 마지막 방인데요. 여기도 이렇게 개방감이 좋게 창들이 많이 설치되어 있고요. 양 저쪽 끝으로 좀 꺾여 있어요. 저쪽도 수납 공간으로 꾸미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나, 이 방에서 나와서 바로 왼쪽에 이렇게 욕실이 하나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현장은 방이 다섯 개고요. 욕실이 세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 대식구가 이용하기 좋을 것 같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누구나 좋아하는 상당히 넓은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눈이 살짝 와서 이렇게 눈이 쌓여 있어서 저 끝까지는 못 가는데요. 상당히 넓은 사이즈로 나와 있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름에는 풀장도 만들어서 아이들과 생활 놀 수도 있고, 뭐 테이블 놓고 커피 한잔 하셔도 좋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아마도 상당히 야당동에서는 고급 현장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요. 언제든 편하게 오시면 실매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